오강열의 굿모닝 펌 시작합니다. 오늘의 말씀은 뿌리 볼륨 살리기 일. 뿌리 볼륨은 모발이 자란 방향을 정확하게 파악해야 가능한 기술입니다. 모발의 방향이 가장 복잡한 부분은 정수리 부분에 자리하는 가마와 제비초리, 구렛나루, 이마 부분입니다. 뿌리 볼륨은 반드시 모발이 자란 방향으로 최대한 두피 가까이 모발의 방향이 전환될 정도의 펌제를 꼭 도포해야 합니다. 적합한 펌제로는 두피 자극이 적고 발림성이 좋은 크림 타입의 치오가 배합된 펌제가 가장 좋습니다. 모발이 자란 방향과 모질에 따라서 모발이 자란, 반, 자란 반대 방향으로 전환되는 정도는 각자 모두 다름으로 많은 시술 경험이 꼭 필요합니다. 모발의 방향이 전환될 정도의 펌제 선택과 도포량이 매우 중요합니다. 펌제 도포 때 적당한 텐션은 펌제의 침투를 도와주고 모발이 깨끗하게 정돈되어 깨끗한 결과물을 만들어집니다. 그러나 고객이 불편한 정도의 텐션은 삼가해야 합니다. 뿌리 볼륨은 쉽게 습득이 어려운 기술입니다. 가는 연모부터 시술하지 마시고 건강한 모발부터 도전하세요. 이상 끝! 오늘 또 행복한 하루 되세요. 고맙습니다.